오늘은 참 기분이 좋았던 날, 이천이십삼 년 개막 시리즈 일요일 직관에 갔습니다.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에서 작년 우승팀 쓱 랜더스와 경기를 펼치는데 전날은 경기에서 졌죠. 예. 뭐 어차피 김광현과의 매치였으니 첫날은 힘들게 예상이 되었지만은 사이좋게 일 승 일 패를 바라보자는 마음으로 오늘은 혹시나의 승리를 기대해봅니다. 사월 첫날인데도 햇빛이 뜨거우니 날씨가 무진장하게 뜨겁습니다. 그래서 잠시 이 어디냐, 지하 앨리스 카페? 여기로 에어컨을 쐬러 피신을 하러 왔다가 치킨과 맥주를 사와서 자리에 앉은 뒤에 출출함과 갈증을 풉니다. 야구장 잔디를 바라보며 먹는 치맥은 역시나 맛이 좋죠. 시원하게 관람을 해봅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장면들이 상당히 많아요. 일단 변우혁의 홈런은 제 가슴을 울렸죠. 더 미치도록 좋았던 것은 눈야구를 했다는 것입니다. 아유, 어떻게 홈런을 쳐놓고 볼넷까지 이렇게 골라내지? 이런 우타고 보일러수가 있다니 정말로 고맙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박찬호, 김도영의 테이블 세터 맹활약. 박찬호가 요즘 진짜 잘해주는 것도 감격스러운데 도영신의 삼안타는 미쳤어요. 미쳤어요.
와, 삼타수 삼안타! 와, 김도영! 와! 와, 김도영! 승리를 위하여 날려라 김도영, 힘차게 날려라 기아의 날려라.
그리고 우리 팀 최형우 형님의 대타로 나와서 치는 적시타. 아, 낡지 마십시오 형님. 오래오래 딱 십 년만 젊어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제일 중요했던 장면, 김호령의 호수비는 정말 킹호령, 갓호령 그 자체. 아, 이거 빠졌으면 경기 진짜 몰랐습니다. 아, 근데 말이죠, 이렇게 좋은 일들이 참 많은데 경기도 널널하게 이기고 있는데 점점 뭣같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홈 슬라이딩을 하던 김도영이 다치더니 어, 절뚝거리면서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아, 뭐야, 누구 다쳤? 누가 김도영이야? 안 돼!
아, 설마 큰 부상일까 싶어서 속으로 욕을 무수히 외치다가 애타는 마음으로 경기를 보는데 곧이어 뜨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분명 빅이닝 이후 승기를 잡는 아파트와 남행열차 응원가가 나와서 신나게 불러야 하는데 신이 나질 않습니다. 아, 오늘 분명 다들 잘해줬는데 황대인이도 첫 안타를 쳐서 잘해주고 변우혁 홈런도 보고 김도영 본인 삼 안타도 치고 이의리 선발승까지 했던 날, 모든 게 완벽했던 개막 첫 승인데 아, 이렇게 모든 게 다 좋은데 기분이 좋은 날 왜 웃지를 못하니. 괴상하게도 오늘은 운수가 좋더니만 어여 돌아오기를 바라고 그 사이 다른 선수들이 또 잘해주면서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상황을 바라며 오매불망 기다려봅니다. 개막 시리즈 브이로그 운수 좋은 날 끝. 트로만 끝나는 줄 알았는데 다음 경기인 사 일 케이티전도 아, 분명 이기면서 잘 하고 있다가 비가 와서 우천으로 인해 경기가 취소되더군요. 아니, 이기고 있었는데 또 웃지를 못했네. 어쩐지 이날도 운수가 너무 좋다 했습니다. 아, 굿이라도 지내야 하나. 끝.